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어, 자신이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알고요. 어, 성도들에게 내가 떠나기 전에 너희들에게 꼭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다시 아주 강조해서 또 새로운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를 갖다가 우리가 잠시 좀 기억해 보면요. 베드로는 어떤 인물이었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갈릴리에서 고기 잡고 있었던 어부였는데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이제 너희는 예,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리하여서 삼 년 동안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의 복음을 듣고 보고 예, 경험하고 예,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예수님의 그리스도 사역을 갖다가 가장 옆에서 삼 년 동안 전체를 다 지켜본 사람이지요. 예수님을 따르면서 수많은 일들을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들 속에서는 예, 책망도 많았고요. 칭찬도 많았습니다. 또 아울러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도록 하셨고요. 또 임무도 주시고 약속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러한 임무도 주셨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갖다 어떻게 약속하시느냐, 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약속도 또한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약 삼십 년 이상이 지났어요. 한 삼십여 년이 지난 이후에 베드로가 예수님보다 좀 나이가 많았었던 것으로 전해지니까 약 칠십 세 전후가 되는 예, 노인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어, 그리스도의 몸을 갖다가 또 그 교회를 갖다가 오염되지 않도록 지키고 전달하기 위해서 그 젊은 날에 삼십 대에 있었던 그 열심을 가지고 예, 칠십 대가 될 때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전파하던 그 증인의 역할을 하던 베드로가 다시금 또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 내가 다 됐다는 것을 알아요. 내가 장막에 있을 동안에 떠나기 전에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그 베드로 후서가 쓰인 곳이 로마로 학자들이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로마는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순교의 장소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예, 바울과 베드로가 같은 날 순교했다 이렇게 전해지거든요. 그 베드로가 베드로, 어, 로마에서 이제 순교가 가까웠음을 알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긴 것이 뭐냐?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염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염되지 않도록 잘 전달되어져서 그것을 들은 성도들은 복음을 놓치지 않고 구원을 놓치지 않고 그 다음에 오염되지 않은 말씀을 잘 지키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갖다가 담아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하나님의 성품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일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 읽었었죠. 믿음 위에 하나님의 성품을 쌓아가고, 그리고 성도는 약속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갖다가 넉넉히 누릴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요. 그리고 나서는 그 뒤에 뭘 이야기하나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 아울러 내가 죽기 전에 다시금 또 한번 강조하는데 더욱 힘을 써서 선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나게 하고 그 복음을 일깨워서 잊지 않도록 하게 하는 것, 이것입니다. 베드로의 소망이 드러나죠. 뭐냐? 구원받은 성도가 구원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믿음을 놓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에 배반이나 오염이 끼어들지 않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당시 로마는 헬라의 문화를 가지고 있었죠. 헬라의 철학이 그들의 정신을 지배하고 있었고 문화와 그 모든 것을 갖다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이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갖다가 전달을 하면 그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로 받아들이면서 예수의 이야기를 신화로 푸는 거예요. 예수의 이야기를 신화로 치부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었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화가 뭔가요? 우리가 한번 신화가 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신화는 옛날에 무슨 모티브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 신들의 이야기예요. 근데 그 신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하면, 오늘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신화는 사람들의 요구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각색되면서 발전된 이야기인 거예요. 그리고 신화를 중심으로 한 그 신전의 신들도 역시 하나님께서 선택한, 신들이 사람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신을 선택한 것이 당시의 문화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 중요한 도시들은 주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큰 도시들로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곳에 가면 신전들을 갖다가 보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러 성경에 나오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아덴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아테네. 아테네는 어떤 도시인가요? 철학의 도시지요. 그래서 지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믿는 도시예요. 그래서 그곳의 주신이 누군지 아십니까? 아테나예요. 지혜의 여신 아테나. 그리고 아, 아테네라는 이름도 거기에서부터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여러 도시들 중에 스파르타 이런 도시도 있죠. 스파르타. 스파르타는 누가 주신일까요? 힘과 전사의 나라니까, 그 힘과 전사의 도시니까 헤라클레스를 주신으로 섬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성경에 나오는 아주 부자 도시였었던 에베소. 에베소는 예, 풍요를 갖다가 중요하게 하죠. 부자 도시. 그래서 아르키메데스, 풍요의 신을 섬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오후에 읽고 있는 고린도의 항구가 많죠. 항구, 중요한 항구가 있고 지금 거기에 이제 운하도 있고 뭐 이렇다 그랬잖아요. 항구가 많으니 바다의 도시예요. 그럼 거기에 주신은 누굴까요? 포세이돈이에요.
이 참 재밌지 않나요? 그래서 스파르타에서는요, 지혜나 풍요 이런 것에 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스파르타에서 아테나나 아르키메데스나 포세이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선택되지 못한 신인 거예요. 또 에베소에서 헤라클레스나 포세이돈과 같은 그러한 신들은 선택되지 못했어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당시의 신화에 기초한 믿음은 뭐냐? 철저하게 사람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먹고 입고 마시는 그 삶 속에서 그들이 자신들의 필요한 신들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들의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각색되면서 발전된 것이 신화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수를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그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다는 것이지요. 신화 뭐예요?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선택을 했고, 그리고 그 이야기는 점점 발전되고 각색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화와 성경의 이야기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주 큰 차이점이 있어요. 뭐냐? 증인이에요. 증인. 오늘 베드로는 무슨 이야기를 해요? 그 예수의 이야기는, 예수는 신화가 아니야. 그리고 내가 들었고 봤고 그 다음에 경험한 거야. 내가 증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증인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각색된 이야기 아니라 실제 일어난 일이고 내가 거기에 있었고 내가 들었고 내가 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오늘 나오는 이야기는 변화산 사건을 이야기하거든요. 변화산의 사건을 갖다 베드로가 이야기하는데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모두 증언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어떤 사건인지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께서 부활과 그 다음에 죽으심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신 다음에 육 일 후에 산에 올라가셨어요. 높은 산이라고만 표현이 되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예수님이 변하신 산이어서 변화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셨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변화하신 거예요. 빛과 같이 얼굴이 바뀌고 희게 옷이 바뀌면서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는 장면을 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거기 껴요. 그 사건에 뭐라고 낍니까? 너무너무 신기한 장면을 보니까 자신이 봤으니까 뭐라고 얘기하느냐? 주님, 이곳에 우리가 초막을 셋을 지십시다. 그래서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겠습니다. 이럴 때에 하늘로부터 소-, 소리가 들려요. 뭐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느냐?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희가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이 음성을 똑똑히 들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냥 듣고 그냥 얼떨결에 지나간 게 아니라 자신이 거기에 섞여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그죠? 예수님께 그 장면을 보고 자신의 의견도 얘기하고 혼나기도 하고 그리고 하늘의 음성도 들었었던.
이 이야기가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증언하는 것이 내가 거기 있었고 내가 들었고 내가 봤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화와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거기에 있지요. 근데 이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십구 절에 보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는 이보다 더 확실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예언이에요. 예언은 성경을 갖다 이야기하거든요. 구약의 성경들, 예언, 선지서를 특별히 얘기하는데 예언이 있는데 어두운 데서 비추는 등불과 같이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 가운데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샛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 얘기는 뭐냐 하면요, 이전까지 유대인들에게 예, 전해져 있는 확실한 예언이 있어요. 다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 샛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예요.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인용한 거거든요. 거기에 보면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고 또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치고 셋의 자식들을 다 멸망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이것은 누구나 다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인 것을 알아요. 샛별은 뭘 얘기하느냐? 당시에는 금성을 보통 이야기하거든요. 새벽에 가장 먼저 빛나는, 새벽에 보면 가장 중요한 곳에서 빛나고 있는, 아침이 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광명을 알리는 광명의 빛, 그것이 샛별이고 금성이거든요. 그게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야곱에게서 별이 나오고 이스라엘에게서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는 그 메시아에 대한 선언의 이야기가 바로 예수라는 거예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반드시 올 거야. 내가 반드시 다시 올 거야. 그 반드시 다시 오시는 예수가 샛별과 같이 새벽에 영광의 빛으로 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신화와 같이 사람들의 사사로운 감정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또 이어서 얘기를 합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이 스토리를 쭉 이야기하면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가 다 됐어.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사람들은 이것이 신화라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사실이야. 왜냐? 내가 증인이기 때문이야. 하지만 내가 보고 듣고 한 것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가 먼저 얘기해야 될 것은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 이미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들은 니네들의 필요에 의해서 함부로 사사로이 풀어서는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면서 이어서 나오는 얘기들이 이것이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반드시 새벽에 샛별과 같이 오실 것이라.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그래서 성경을 신화처럼 풀면 안 되는 거예요. 신화는 어떻다 그랬어요? 우리가 선택한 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각색하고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제일 먼저 접근이 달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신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를 찾아다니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를 선택한 게 아니란 말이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을 마치 포세이돈의 이야기나 아르키메데스의 이야기나 아니면 헤라클레스의 이야기처럼 그렇게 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성경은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적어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다는 것이죠. 요즘도 성경을 풀 때마다 신화로 풀고 하고자 하는 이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을 신화처럼 풀고 싶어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 성경을 읽을 때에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누군가 해주기를 원할 때 그걸 찾고 싶어 하는 거예요. 성경 속에서 내가 요구하는 말씀을 자꾸 찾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게 접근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뭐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열린 마음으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책망도 있고요. 때로는 칭찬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겸손하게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자꾸 신화처럼 성경을 보고 싶어요. 요즘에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가 뭐냐? 신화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의 신화는 어떤 게 있을까? 그랬더니 무일푼에서 대기업을 이룬 성공 신화, 꼴등이 일 등이 돼서 서울대를 가는 입시 성공의 신화, 가난했지만 투자에 성공해서 파이어족이 된 그러한 신화, 이런 걸 좋아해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을 주변에서 들으면서 나에게도 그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성경에서 그 이야기를 찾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 성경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신화를 해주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에게는 성경이 중심이 되고 저와 여러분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각색하는 존재들이 아니고요. 그 이야기의 증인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증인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의 당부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하심과 다시 오심, 그것은 신화가 아니라 실제 사건이고 나는 증인이 되었지만 내가 죽더라도 변하지 않는 예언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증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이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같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넉넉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데, 이제 그 말씀을 갖다가 우리가 신뢰하고 따라간다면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어떻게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우리를 비추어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씀에 우리를 비추어 살아가는 거예요. 영원히 넉넉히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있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의 답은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때로는 듣기 싫어도, 때로는 들으면서 불편해도 그 말씀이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사사로이 풀 수 없는 말씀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진리의 길을 이야기합니다. 성공의 길을 이야기합니다. 그 성공이 세상의 신화의 이야기가 아니라 구원의 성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증인. 그리스도의 증인이 우리의 임무인 거예요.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것을 우리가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대로 부여잡고 증인의 역할 잘 감당해 가시는 용기 있는 성도, 성공하는 성도, 그리고 은혜 가운데 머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